네, 오늘도 BMW 오 시리즈 에프 텐에다가 신형 엠 파이브 디자인 범퍼를 장착했는데요. 오늘 이 차량 왠지 낯이 익습니다. 몇 번 입고를 해주셨던 분인데 안타깝게도 파손이 잦아서 예전에 엠 파이브 디자인 휀더도 이렇게 작업을 하셨었는데 엠 파이브는 오 시리즈보다 휀다가 좀 더 넓잖아요. 물론 휀더가 넓은 버전으로도 가능하긴 한데 비용이 정품보다 더 비싼 바, 거기에 양쪽으로 들어가야 된다, 거기에 범퍼까지 실제 엠 파이브의 폭과 똑같은 친구로 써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정말 장난 아니다. 일, 이백이 아니라 수백만 원이 들어간다. 그런 안타까움 때문에 엠 파이브 디자인 휀더는 거의 이런 친구, 모양만 요렇게 들어간 친구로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차주님 이전에도 신형 엠 파이브 디자인 범퍼였지만 이번에도 신형 엠 파이브 디자인으로, 물론 사진 나가듯이 이 에프 텐 디자인에 맞는 에프 텐 엠 파이브 디자인 엠 파이브 범퍼도 가능하지만 좀 더 과격하고 두꺼워 보이는 이미지를 원하신다면 신형 엠 파이브 디자인을 조금 더 권장드리는 부분이 있고요. 물론 오늘 차량 사고 수리를 통해서 진행했지만 보험건은 아니고 일반건으로 진행이 됐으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반 오 시리즈 에프 텐을 운영 중이신데 신형 엠 파이브 디자인 범퍼 하고 싶어 하신다면 비용은 대략 백만 원 초반대 정도 나올 것 같고, 만약에 파손 수리로 진행하신다면 파손 부위에 맞춰서 헤드램프도 마찬가지고 파손 부위에 맞춰 개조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작업 시간은 일반 장착으로 진행하시면 오전 아홉 시 입고분 대략 점심때쯤 혹은 작업 일정에 따라 점심 이후 한 두 시나 세 시 넉넉 잡아서 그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고, 헤드램프도 마찬가지로 그 정도 시간을 보시면 되고, 다만 헤드램프는 비용이 거의 백만 원 후반대 정도 발생하는데 가져오시는 제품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가져오시는 제품은 에이에스는 안 된다는 점, 요거 범퍼할 때 겸사겸사 작업 비용 더해서 가져오시는 헤드램프 가능하긴 한데 아마 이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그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제 최근에 칠 시리즈 가져오신 에이케이디 제품으로 시공을 했었는데 광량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약한 점이 있었고, 작동은 되나 방향지시등 경고등이 점등됐었고, 라이트 하단에 범퍼를 잡아주는 브라켓이 없으면서 이 부분이 살짝 붕 떴고, 대신 가격은 정말 저렴했고, 그런 장단점 때문에 그것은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범퍼 아무래도 저희가 작업하는 거를 유튜브에 족족 다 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작업들도 있기 때문에 뭉탱이로다가 묶어서 올리지 못하지만 정말 많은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나 여기 나가는 번호로 차종 연식, 현재 차량의 전면부 사진을 첨부해 주시면 저희가 호환되는 제품으로 재고 확인해 보고 있고요. 오늘 이 차량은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타공해서 카메라까지, 요것도 있는 차량이라면 일반 건으로 진행하실 때 미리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 이 차량에서 많이 하시는 ambient, ambient는 two 컬러가 가성비는 제일 좋고요. 육십사 컬러, moving ambient 이런 것도 가능하긴 한데 비용이 아무래도 최소 칠십만 원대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웬만해선 사십오만 원 정도 하는 two 컬러 ambient 제일 많이 찾으시고, 이 차량처럼 이렇게 full 사이드 미러 커버도 많이 하시고, 자동 손잡이인 컴포트 액세스 전동 트렁크, 물론 페이스리프트 십삼 년도 팔월 이후에 나온 페이스리프트 차량들은 이미 들어가 있지만 전기형 차량들은 전동 트렁크나 컴포트 액세스, 안드로이드 올인원 같은 편의 제품도 많이 장착하시고, 차량 후면부에서 체감이 제일 큰 부분은 지 삼십 디자인, 요 다음 세대인 오 시리즈 지 삼십 페이스리프트 버전에 요런 테일 램프도 많이 작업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요 친구는 검사가 안 되고 총 세 가지의 제조사가 있는데 그나마 그 중에서 에이에스 적은 친구들 쓰고 있으니까 물론 전부 다 퀄리티가 좋진 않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에 보시면 지금 이 친구는 M 스포츠 디자인 핸들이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데 사진 나가듯이 아예 최신형 핸들이나 요 차량 세대에 맞는 엠 파이브 디자인 범퍼 그런 것들도 가능하니까 언제나 여기 나가는 번호로 원하시는 작업, 제가 네이버 카페 팀메인에 요 차량에 대한 작업기 다 모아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 원하시는 작업 사진 캡처하셔서 여기 나가는 번호로 첨부해 주시면 긍정적인 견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범퍼 작업을 하는 공업사는 경기도 김포시 통진읍이고 저희 내장재 인테리어 튜닝은 경기도 김포시 양촌읍 거의 한 십오 분 거리인데 body kit 진행하시면서 ambient 크리스탈 기어봉, 안드로이드 모두 다 가능하니까 함께 말씀해 주시면 빠르게 해서 출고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